제일 먼저 생각났던 게 상민통운이었었어요. 일단 직원분들도 되게 착하시고 <laughs> 그리고 잘 맞춰주시고 매출도 뭐 매출이 한 달에 그래도 꾸준하게 나오니까. <clears throat>
상차지나 하차지 이제 갈 때 가장 일하기 싫은 지역 이런 게 선호하는 게 있어요?
이렇게 딱히 선호한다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요. 조금 싣기 싫은 짐은 있긴 있죠. 너무 무게가 많이 나오는 중량짐이라든가 뭐 13톤, 14톤씩 나가는 짐들은 솔직히 원래 이 차 특성상은 중량짐보다는 부피짐을 실어야 되는 차거든요, 이게. 근데 이제 배차팀이 이제 물량 이제 아침 오전에 주로 이제 배차가 이제 다른 짐들이 없을 때 가끔가다 한 번씩 중량짐을 줄 때가 있어요. 근데 그게 자주 주는 건 아니고 중량짐을 줄 때가 있긴 있는데, 중량짐을 많이 실으면은 물론 단가가 많이 좋다 그러면은 뭐 얼마든지 실 생각은 있긴 있는데, 10톤에서 한 11톤까지는 그래도 부담 없이 실는데 한 13톤, 14톤 되면은 솔직히 좀 부담이 되긴 되거든요. 뭐 그렇게 무거운 중량짐이 아닌 이상은 뭐 그렇게 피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. 어쨌든.
그럼 짐에 대해서는 얘기해 주셨는데 만약에 환경, 그 상하차지에 갔을 때 아, 이런 지역은 싫다 이런 거 있어요?
근데 제가 여태껏 다녀본 경험상으로는 환경이 택배짐은 뻔하기 때문에 들어가는 데가 어딘지 내가 다 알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뻔한데, 일반 짐들은 처음 다 들어가는 데가 가끔가다 한 번씩 있어요. 근데 그런 데는 내가 그 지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거든요. 근데 막상 가보면은 정말 이거는 이 차가 들어가면 안 되는 지역이는 그럴 때가 가끔가다 한 번씩 있어요. 뭐 배차팀도 그걸 모르고 나한테 오다를 주는 거니까. 근데 가끔가다 그렇게 한 번씩 걸릴 때가 있어요. 그러면 그때는 정말 막 식은땀 나고 차 다 망가질까 봐 그런 경우가 가끔가다 한 번씩 와요.
그러면 화물차를 그러면 총 어느 정도 하신 거죠?
지금 이제 만 19년이 넘었죠. 이제 20년 차 들어가는 거예요, 이제. <laughs> 20년 차 들어갔고. 그래서 저도 언제 이렇게 20년 차까지 이렇게 화물차를 했는지 눈 깜짝할 새에 지나가더라고요.
그러면 20년 동안 화물차를 하신 건데 계속 이 일을 하시는 이유는 있어요?
나이가 조금 문제죠. 뭐 나이만 젊다면은 이것저것 하고 싶은데, 나이가 또 이게 오래 하다 보니까 내 손에 되게 익숙하잖아요. 손에 익숙하다 보니까 다른 거 못 하겠더라고, 이상하게.
그러니까 가게도 장사도 지금 하는 거 가게를 하나 더 오픈해 가지고 하고 싶었는데 그것도 이게 시기가 안 맞아서 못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다시 화물차 이게 잡게 되더라고요. 이게 다시 <laughs> 손에 익으니까 자꾸 이걸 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. 어쨌든
계속 이 일을 하시면서 이제 화물차의 장점 뭐 이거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있어요?
화물차 장점이 있죠. 내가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고, 그다음에 내 컨디션을 어느 정도 조절하면서 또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잖아요. 내가 몸이 진짜 너무 안 좋다 그러면은 회사에 얘기해 가지고 뭐 하루나 이틀 정도 쉴 수 있는 그런, 직장 다니면 또 그게 안 되잖아요, 직장은. 근데 화물차는 내가 쉴 수 있는, 내 마음대로 쉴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또 더 화물차를 또 하는 것 같아요. 직장 같으면은 어림도 없죠. 그거 내가 마음대로 쉴 수도 없는 거고.
지금 싣는 짐은 어떤 짐이에요?
지금은 유황 킴벌리 가서 화장지 실어야 돼요. 화장지. 이제 다 왔어요. 이쪽으로 들어가면 돼요. 여기 안양물류 경비실 가가지고
그래도 지금 하차랑 상차 지역이 거의 뭐 공차가 없네요.
지금 뭐 물론 가까운 데 잡혀가지고 뭐 공차거리는 별로 없어요. 지금 한 15분 만에 온 것 같아요. 지금 저 이제 갔다 와야 되거든요. 잠깐만. 잠깐만.
사장님, 오늘 저하고 같이 시간 보내셨는데 어떠셨어요?
일단은 과장님 오랜만에 뵈가지고 너무 반갑고 너무 고마웠고요. 그리고 또 과장님 덕분에 또 맛있는 또 <laughs> 햄버거도 먹었고요. <laughs> 너무 고마웠어요. 그리고 또 과장님하고 또 둘이 같이 다니면서 혼자 다닐 때 좀 심심하고 적적했는데 같이 다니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고 그러면서 오늘 하여튼 굉장히 기분 좋았습니다. <laughs> 예.
아니, 저도 너무 좋았습니다. 안전운전 하시고 다음에 또 기회 되면 같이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럼요. 과장님 언제든지 환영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예.